광명시장에 가면 유명한 업소가 여러 군데 있어 여기저기 줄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곳은 호떡하고 꽈배기를 파는 상점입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빵이나 도너츠는 방금 만들어 나오는 것들이 맛납니다. 호떡줄 서기는 귀찮고 꽈배기 하나를 먹어보니 바삭바삭 거리는 게 너무 고소했습니다. 설탕 안 묻힌 꽈배기, 아삭거리는 식감에 시장 한복판에서 먹었습니다. 차 안에서는 종종 먹었지만 거리에서 서서 먹기는 참 오랜만입니다. 이 집 짜장면도 참 싸네요. 지지난주 짜장면 8,000원 주고 먹었는데 여기는 반값 단돈 4,000원입니다.
네.
5,000원씩도 판다고 그랬죠?
아니, 당연히 드려야죠.
그러면 5,000원짜리 봉지 2개.
당연히 드려야죠.
하나는 우리 누나 주고 하나는 나 먹어.
그럴까요? <laughs> 네. 제가 이제 이쁘게 잘라드릴게요. 네, 네.
보니까는
예, 게장이 한 그릇 10,000원씩입니다.
음식을 잘하게 생기셨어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 원래 잘 먹는 사람이 잘해요.
예.
잘 먹고 그런 사람이 잘해요. 잠깐만요. 5,000원짜리 두 개.
이건 장어에?
이게 원래 5,000원짜리가요. 너무 작아서 잘 안 드리는데 그래도 10,000원짜리 두 개로 나눈다고 하면 생각하면 되니까. 예. 맛있나 한번 보시는 거니까.
그러게. 저녁 잘 먹게 생겼네.
네. 그러세요?
이게 무슨 장어예요?
그거는 바다장어인데요. 그래도 살이 두툼하고 가시가 없어서 좋아하세요.
안 하고라는 거죠?
네, 맞아요. 제가 하나라도 더 드릴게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다시 오셨는데.
찍을게요. 이거 막창이죠?
네, 이건 막창.
국에 막창도 넣어요?
막창 순댓국.
난 처음 보네. 얼마씩 받아요?
8,000원이에요.
싸네. 그 냄새 안 날까요?
막창은 약간 냄새 나요.
냄새 나요? 그거 구이용이에요? 철판 볶음이에요?
볶은다고 전골하고 순댓국도 하고 그래요.
전골도 하고.
머릿고기는요?
머릿고기 넣으면, 예, 예.
넣어요?
아니, 머릿고기는 넣지 말고요. 간만 조금 넣어줘요. 뭘 이렇게 많이 넣어줘요?
제가 막창은 안 먹어봤는데 한번 먹어보려고요.
예. <laughs>
그게 8,000원치가 그렇게 양이 많아요?
예. 아이, 그런가요?
많이 주시는 거예요?
예.
뭐 아까도 많이 주던데, 사진 찍으니까.
<laughs>
아까 막창 뭐 많이 주던데. 아, 또 쑥갓도 넣는구나. 아니, 가져갈 거 아닌데.
잡술 거야?
네.
아, 요거 가게 잡술 거야?
네. 아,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죠? 그러면은 10,000원 드릴게요. 갖고 가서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10,000원 드리면 되죠.
예. 예.
<laughs>
예.
저 다대기도 한 숟갈 넣어줘요.
뜨거운 내장 순대국이 참으로 맛깔스럽게 보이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기대되는 순간입니다. 머릿고기와 순대가 안 들어가서 내장탕이라 해야 하나, 아니면 막창 순대국이라 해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
주인 맘이니 막창 순대국을 먹어보겠습니다.
음식 장사란 한 그릇에 담긴 음식만 파는 게 아니라 첫 번째는 자신의 인격과 정성을 판다고 생각해야 하며, 두 번째는 위생을 파는 건강한 일입니다. 세 번째는 요기를 채워 따스한 행복을 주는 업이고, 네 번째가 맛을 파는 행위입니다. 하지만 요즘 요리사가 TV에 나와 너무 맛만 맛을 부각시키는데 나는 가끔씩 태도 불량이나 위생이 안 좋으면 그냥 나올 때도 있습니다.
난생 처음 막창을 먹어보는 순간입니다. 국물이 참 시원합니다.
저 밑에서 박스 갖고 와서 깔 사람들이 네 벌구만. 예? 성민 아빠. 박스.
막창이 이렇게 보드랍고 연한 육질인지 몰랐습니다. 식감도 참 좋았는데 고소하고 큼큼한 냄새도 전혀 없고 그런데 두 번째부터 조금 큼큼하네요.
무서워?
아, 참 보들보들 야들야들한 식감이었는데 축사의 향이 아주 아주 조금 나는데 비위가 조금 거슬렸습니다. 아마 축사향에 민감하시지 않는 분들은 곱창보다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. 마장동에 갔을 때 내장을 손보던 장인 말씀처럼 막창 맛을 알면 소고기도 안 먹고 막창 먹는다는 말씀이 생각납니다. 언제 막창향을 100% 제거한 막창구이 한번 먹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국물에선 막창 냄새는 없고 미나리와 깻잎 향만이 솔솔 납니다. 홀로 먹는 고독한 한 끼도 벅적거리는 시장 속에서 먹으니 밥맛이 좋고 행복한 한 끼가 되었습니다. 한때 전원 생활을 계획하여 저렴한 토지를 찾던 와중에 터들판에 펼쳐진 땅을 돌아보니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라는데 혼자서 어떠해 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망설이고 있는데 이렇게 시장 곳곳에 다녀보니 벅적거리는 재미가 있습니다. 옆 테이블에 내 또래 비슷한 분들 10여 명이 한기에 곁들여 한잔하는데 덧없는 농담과 웃음소리에 참 좋아 보였습니다. 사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없어 수많은 철학자들이 한마디씩 하고 수많은 책을 발간했지만 딱 떨어진 정의가 없는 것을 보면 다양하게 사는 게 우리네 인생 같습니다. 어떠해 사나 하는 것보다 그냥 부딪히며 사는 게 편안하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지워졌지만 나름 재미있고 즐거운 하루살이 생이었습니다. 짧은 한 기절에 밥맛이 참 좋아졌습니다.
예, 예, 10,000원이에요. 예, 예.